아이고, 엄청 무겁네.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와, 와, 우와, 우와. 줄전갱이 육자로 모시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낚시박사의 낙박입니다. 오늘 제가 이 생선을 들고 영상을 켠 이유는 날씨가 너무 안 좋습니다. 날씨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카메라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낚시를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또 선물로 제가 받은, 또 유튜브 열심히 하라고 또 큰 거 한 마리 또 선물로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띵띵 조사님. 이거를 오늘 회를 한번 떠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자 트레발리 줄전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노는 날입니다. 자, 일단은 꼬리에 날카로운, 이게 꼬리가 칼이 안 들어간 뼈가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이렇게 잘라 주십시오. 잘라주면 자, 이렇게 척추뼈처럼 빠지는 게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먼저 양쪽을 싹 제거를 해주세요. 그래서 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빵 죽입니다. 진짜 이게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자, 그래서 칼집을 쭉 내주세요. 자, 하고요. 쭉 잡고 그대로 뜯어주세요. 이야, 으아, 야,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뜯어주세요. 뜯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분이 착 빠져가지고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이게 안쪽을 싹 떨어주세요. 싹 떨어주시고. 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보이시나요? 첫 번째 필렛 나왔습니다. 미리 여기를 벗겼기 때문에 따로 이제 필요는 없고요. 여기다가 덜어놓고, 자, 보이시죠? 반대쪽 동일하게 그리고 이 전갱이 낚시 포인트 하는 데는 보통 이제 오클랜드에서 따로 있는데요. 막 무조건 바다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전갱이가 이제 주로 서식하는 데들이 있어요. 예, trevally라고 하는데 진짜 최고의 횟감입니다. 오클랜드에 낚시하시는 분이라면 이야, 또 한번 벗겼죠. 자, 깔끔하게.